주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아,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 시편 이십일 편입니다. 시편 이십일 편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우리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 성경은 구약성경 팔백십 쪽입니다. 팔백십 쪽, 아, 십육 쪽 시편 이십일 편 우리 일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그가 생명을 구하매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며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함이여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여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함이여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아멘. 아, 어제 저녁에 thunderstorm, 그 tornado warning sign이 막 그 사이렌이 막 울리고 바람이 불었는데 참 대단했습니다. 저 그때 밖에서 걷고 있었는데 대단한 바람이 불었습니다. 아, 저희 집은 전기가 나갔다는 전화가 왔고요. 또 비가 막 억수같이 쏟아지는데 아, 예수님의 사람 그 제자 훈련이 캔슬이 됐습니다. 또 집에 가는 길에 이렇게 집에 가는 길에 도로에 이렇게 날라 들어온 게 많아서 운전하다가 뭘 밟았는지, 뭘 이렇게 제가 밟은 게 아니라 차가 뭘 밟았는지 타이어가 플랫 타이어가 되었고, 오늘 아침부터 플랫 타이어를 빼서 스페어 타이어를 갈아 끼고 가는데 스페어 타이어가 또 다시 플랫이 됐습니다. <laughs> 다시 돌아와서 insurance 회사에 전화를 걸었더니 통화가 안 되고, 타이어를 빼서 싣고 가서 타이어 그를 좀 어떻게 좀 고치려고 했더니 타이어 옆이 망가졌다고 갈아야 된다고 해서 타이어를 꼈는데 뭐가 또 잘못돼 가지고 다시 또 가서 뺐다 끼고 <laughs> 아무튼 하루 종일 좀 힘든 그런 하루를 보냈습니다.
아, 그런데요, 이렇게 뭐가 안 풀리고 뭐가 이렇게 <laughs> 일들이 많을 때 말고 반대로 모든 일이 다 이렇게 풀려나가고 척척척척 모든 게 이루어지면 되게 기쁘고 감사하죠. 근데 오늘 시편 이십일 편을 보면 이 시편 이십일 편에 나오는 이 찬양은 모든 일이 잘 해결되었을 때 나오는 찬양 같고요. 아, 이런 찬양만 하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laughs> 생각이 들 정도로 참 이렇게 아, 한편으로는 마음이 부러운, 뿌듯하면서도 부러운 그런 찬양이 시편 이십일 편의 찬양입니다. 자, 어떤 일이 잘 되었는가 우리 한번 좀 오늘 시편 말씀을 좀 보시죠. 일 편 말씀, 일 절 말씀 보시면 여호와여, 왕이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자, 오늘 자막이 안 나오죠? 네, 저만 보이는군요. 아, 성경을 피시고 우리 말씀을 나누셔야 되겠네요. 자, 여기 시편 이십일 편을요, 학자들은 시편 이십 편의 이런 연작으로 봅니다. 그러니까 시편 이십 편과 이십일 편이 서로 이렇게 뭐, 뭐 영화 보면 일 편이 있고 이 편이 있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연작으로 봅니다. 그래서 시편 이십 편이 전쟁터로 나아가면서 왕에게 하나님 승리를 주옵소서 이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는 그런 시편이었다면, 또 믿음으로 간구하는 거였죠. 시편 이십일 편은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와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시편으로 학자들은 봅니다. 우리 시편 이십 편 오 절에서 지난주에, 아, 지지난주에 우리 나누었던 시편 이십 편 오 절 기억하세요? 우리가 너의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며 우리 하나님의 이름으로 우리의 깃발을 세우리니 여호와께서 내 모든 기도를 이루어 주시기를 원하노라. 자, 이, 이게 기도였어요. 승리하게 해달라고, 승리로 말미암아 개가를 부르게 해달라고, 하나님의 이름으로 깃발을 세우게 해달라고 이러면서 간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가 현실이 돼서 왕이 정말로 전쟁에서 승리해서 돌아온 겁니다. 자, 그림이 그려지시죠? 왕이 전쟁에 나가기 전에 그 왕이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어, 이렇게 어, 뭐랄까요? 이렇게 출정식 같은 거죠. 그러면서 이것에 승리를 위하여 기도했다면 이번에는 왕이 이제 그 싸움에서 이기고 돌아왔을 때 그 승리를 환영하면서 기뻐하는 그런 어, 찬양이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왕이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와서 굉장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을 백성들이 보았는데, 이 백성들이 하나님께 이것을 고하면서 여기 잘 보시면 왕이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합니다. 자, 그 말 잘 들어보세요. 왕이 무엇 때문에 기뻐하고 무엇 때문에 즐거워합니까? 왕이 일 절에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크게 즐거워하리이다.
자, 왕이 기뻐하는 이유가 전쟁에서 승리했기 때문만이 아니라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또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는 거예요. 물론 전쟁에서 나타내 보여주신 주님의 힘, 주님의 구원이 되겠죠. 우리 기억하시죠? 이십 편 칠 절 말씀에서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했던 그 고백이 기억납니다. 자, 그 고백이 이제 증, 이제 뭐랄까요? 증, 그 고백 그대로 되어 이루어진 것을 증거하면서 찬양하는 거죠. 왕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 주님의 힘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자, 저는 이 고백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가 우리도 승리하고 성공합니다. 자, 그럴 때 우리 기뻐하죠. 즐거워하죠. 그런데 정작 승리하고 성공하도록 그 힘을 주신 하나님을 잊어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무슨 말씀이냐면 지금 왕이 주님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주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라는 이 고백이 있는데, 우리는 단지 우리 믿음의 여정에 있어서 우리가 이룬 성공, 우리가 이뤄낸 승리, 그것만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 아니냐는 겁니다. 하나님을 잊어먹은 것 아니냐는 거예요. 신명기 말씀을 보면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광야에서 사십 년을 보내고 드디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갑니다. 자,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기 앞서서 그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하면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 잊어버리지 말라고 몇 번이나 당부를 합니다. 가나안 땅 들어가면 좋은 건 먹어서 배부르게 될 것이고 좋은 집에 살게 될 것이고 소와 양이 번성하게 되어지고 소유가 풍성하게 되어지고, 그러면 마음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걱정이 된다 그래요. 그러면서 그 위험한 광야에서 인도해 주신 하나님, 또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신 그 하나님을 잊어먹지 말라는 겁니다. 가나안 땅에서 부자가 되고 좋은 집 짓고 잘 먹고 잘 살게 되었다면 자기 힘으로 자기 능력으로 그 재물을 얻은 줄로 얻었다고 말할 거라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게 아니잖아요. 신명기 팔 장 십칠 절과 십팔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 그렇죠? 자기가 얻은 그 재물들, 자기가 이룬 그 소유들 이런 거 보면서 내 능력과 내 힘으로, 내 손의 힘으로 이루었다, 얻었다 이렇게 말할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십팔 절 이어지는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뭘 주셨다고요? 너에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습니다. 그 능력 가지고 내가 얻은 거예요. 이 그림이 그려지시죠? 자, 내 힘과 내 능력으로 얻은 것 같지만 그것은요, 나에게 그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 하나님께서 이루게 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 때문에 그 재물을 얻었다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면서 겸손하게 살아갈 그 삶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시편 이십일 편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노래하고 있었던 하나님을 이, 이, 이 승리를 주신 그 하나님을 어, 찬양하고 즐거워하고 있었던 다, 이 다윗도 마찬가지인 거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요, 다윗의 인생을 잘 살펴보면 다윗의 인생에 어떤 초자연적인 그런 기적들이 막 연속적으로 일어났다고 말하기가 어렵습니다. 오히려 다윗의 인생을 보면 이 초자연적인 기적은 없었다라고 말하는 게 오히려 맞을 것 같아요. 자, 이 말은요, 다윗이 이 싸움에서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을 때에 이 싸움에서 승리를 거둔 것, 그가 목숨 걸고 싸운 겁니다. 죽을 뻔한 위기 가운데 싸웠다는 거고요. 위급한 상황 속에서 죽느냐 사느냐 이러면서 어, 싸움을 싸웠다는 거죠. 승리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고 작전을 세우고 뭐 이렇게 해서 승리를 얻은 것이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승리를 얻어온 거 아니라는 겁니다. 그렇게 자기가 수고하고 자기가 승리를 위해서 목숨 걸고 나와 싸웠지만 그렇게 승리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신 분, 그 승리를 얻게 하신 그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지금 기뻐하고 힘 주신 그 하나님을 잊지 말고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원합니다. 자, 이 절부터 이제 보시면 하나님께서 이 왕에게 주신 복이 무엇인지 하나하나 이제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요. 아, 이렇게 이런 찬양만 부르면서 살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부러워요. 들어보시죠. 이 절 말씀입니다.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으며 그의 입술의 요구를 거절하지 아니하셨나이다. 자, 두 가지가 나오죠. 왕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대요. 또 왕이 입술로 요구하는 그 요청을 다 거절하지 아니하셨다. 그것 또한 들어주셨다는 겁니다. 너무너무 좋죠? 우리도 이런 고백이 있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 이 절에서 그의 마음의 소원을 들어주셨다. 이걸 이제 문자적으로 번역하면, 문자 그대로 번역하면 당신이, 하나님이죠. 당신이 그를 위하여 그의 마음의 소원을 주셨습니다. 조금 다르죠? 다시요. 그를 위하여 그의 마음의 소원을 주셨습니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어요. 이 문자적인 번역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누가 그에게, 왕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셨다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셨다는 거예요. 그 왕이 간절히 바라고 원하는 그 마음의 열망, 소원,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셨고, 그 하나님의 그 뜻이 왕의 소원이 되었고, 그 하나님의 뜻이 왕의 소원이 되어 이루어진 거죠. 이런 형식이에요.
자, 이런 왕이야말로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왕의 모습이죠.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로서 이 땅 가운데서 어, 이 땅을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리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바로 어, 바람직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런 왕의 모습이고요. 어, 우리 창세기에서 보면 우리 인간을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어, 다스리도록 우리를 세우셨는데, 우리를 만드셨는데 이 또한 마찬가지 원리가 적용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땅을 다스릴 수 있는 하나님의 대리 통치자의 모습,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다윗이 그런 왕이었고요. 또 궁극적으로 우리 예수님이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그 뜻에 순종하여 어, 아버지의 뜻을 이루신 왕이신 거죠. 자, 계속해서 이 왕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셨는지 계속 보실까요? 삼 절, 주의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순금관을 그의 머리에 씌우셨나이다. 하나님이 뭘 주셨습니까? 아름다운 복을 주셨다는 겁니다. 아름다운 복으로 그를 영접하시고 또 순금관을 머리에 씌워주셨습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 절도 볼까요? 그가 생명을 구함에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자, 하나님께 생명을 구했습니다. 뭐 전쟁터에서 살려달라고 구했나요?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생명을 구했는데 하나님이 살려주시는 것만이 아니라 영원한 장수로 주셨습니다. 구한 것보다 더 주신 하나님이세요. 자, 오 절도 볼까요? 주의 구원이 그의 영광을 크게 하시고 존귀와 위엄을 그에게 입히시나이다. 주님이 왕을 구원해 주셔서 영광과 존귀와 위엄까지 입혀 주셨습니다. 자, 그리고 육 절, 그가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받게 하시며 주 앞에서 기쁘고 즐겁게 하시나이다. 자, 복을 주시되 그 영원토록 지극한 복을 주셨어요. 그러니까 그냥 굉장히 강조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영원토록 지극한 복, 그냥 단순한 그런 복 정도가 아니라 아주 크고 놀라운 그런 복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서, 주님의 임재 안에서 영원토록 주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께서 왕에게 주셔도 정말 너무너무 많이 풍성하게 주셔서 뭐라고 할 말이 없을 정도로 채워주셨습니다. 아주 입이 다물어질 정도로 쏟아 부어지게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를 구했는데 둘, 셋, 넷, 다섯, 영원히 지극히 지극한 복을 주셨으니 말입니다. 자, 어떻게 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어떻게 이런 놀라운, 한편으로는 우리 마음속에 참 부러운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가? 그 하나님과 왕과의 그 관계가 무엇이었는지 칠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칠 절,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자, 이 왕은요, 여호와 하나님을 어떻게 합니까? 의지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왕에게 인자함으로 응답하십니다. 그러니 왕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흔들리지 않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을 그 이유가 하나님께서 그 왕에게 인자함으로 응답하시기 때문인 거죠. 자, 여기서 하나, 왕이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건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제 왕이 하나님이 왕에게 인자함을 베푸신다. 자, 이 어, 의지하는 것과 인자함을 베푸시는 것, 이게 어, 하나님과 하나님 백성 사이의 그런 언약 관계를 표현할 때 자주 나오는 그런 표현입니다. 여기서 인자라고 했는데요. 뭐 인자라 그러면 마음이 뭐랄까 이렇게 좀 관대하고 온유하고 너그럽고 뭐 kind하고 뭐 이런 뜻에서의 그 인자함이 아니라 아, 그런 뜻보다는 이제 헤세드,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헤세드, 보통 이제 은혜라고 번역한다거나 인애라고 번역하는 그 하나님의 언약적인 사랑, 신실한 사랑, 뭐 실패하지 않는 그 사랑, 그것을 이제 의미한다는 거죠. 자, 이 인자하신 하나님을 향한 왕의 반응이 의지함, 신실함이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신실하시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변함없으시니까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나아갔다는 겁니다. 자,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왕의 마음이 변하지 않는 이상 변함없으신 하나님의 은혜, 그 헤세드 역시 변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칠 절에서 왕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거죠. 지존하신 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의 인자함, 그 신실한 사랑으로, 변함없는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왕은 흔들리지 않는 겁니다. 자, 우리 좀 여기를 좀 정리를 해볼까요? 칠, 칠 절까지의 말씀 보십시오. 지금 시인은요, 왕의 승리가 하나님께서 왕을 통해서 보여주신 그 힘과 그 구원이라고 말하면서 찬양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왕에게 주신 여러 가지 복들을 열거하면서 기뻐합니다. 여러분, 저는요, 저와 여러분에게 바로 이러한 복이 우리에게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분명히 있는 거예요. 아, 그런데 왜 우리에겐 이런 것들이 없는 걸까? 잘 경험하지 못하는 걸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 신약 성경에서 베드로 사도가 성도들을 향해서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부르는 거 잘 알고 계시죠? 저와 여러분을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부르신다면 우리도 이 다윗 왕이 경험했던 것, 그리고 다윗 왕이 보여주었던 이 하나님을 우리도 그대로 경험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윗 왕에게 이렇게 좋은 것으로 그 마음의 소원을 소원대로 그리 그 마음의 소원대로 이루어 주시고 입술의 요구대로 다 들어주시고 아름다운 복으로 더해 주신 그, 모, 그 모습들, 영원하고 지극한 복으로 더해 주신 그 모습들, 자, 이걸 봤을 때에 저는 두 가지의 그 이유를 한번 찾아보게 됐는데, 하나는요, 이 왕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했다는 겁니다. 우리 말씀 나오죠? 하나님을 신뢰했다는 것, 의지했다는 것.
여러분, 우리 이십 편과 이십일 편이 연결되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윗이요, 전쟁에 나갈 때부터 하나님을 의지하고 나갔어요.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러면서 나아갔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전쟁에서 싸울 때도 하나님 의지하고 싸웠고요. 그리고 승리하고 돌아와서도 이 승리를, 승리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양할 때도 하나님 주신 힘과 구원으로 이루신 이 승리를 찬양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해 보면요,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도 그랬어요. 뭐 아주 아주 어려서 그 들, 들에서 그 양을 치던 목동 시절에서도 우리 뭐, 뭐, 뭐였죠? 하카톤 그 집에서 막내였던 그때에도 정말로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살았던, 그래서 그 사자와 곰의 입에서 자기의 그 양을 이렇게 꺼내올 수 있었던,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았어요. 좋은 일이 있을 때만 아니라 나쁜 일이 있을 때, 힘들 때에 사울 왕을 피해서 유대 광야로 도망치며 살았던 그 십여 년의 시간에도 정말 하나님 신뢰하면서 살았던 사람이 바로 다윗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저와 여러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신뢰하고 의지하고 살아갈 때에, 여러분 그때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복을 또 깨닫게 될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는요, 우리가 복을 받아놓고도 까맣게 모르고 살 때도 있고요. 또 받은 복을 어, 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누리지도 못하고 기뻐하지도 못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어요. 자, 그런데 언제 그 주님께서 주신 그 복, 또 승리, 성공 이런 것들을 알고 깨닫고 기뻐하면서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가? 언제입니까? 하나님을 처음부터 의지하고 신뢰하고 나아갈 때, 그때 하나님을, 이 신실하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는 거죠. 또 한 가지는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을 잊지 않는다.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에 달려 있습니다. 성공했을 때, 그럼 성공에 취해요. 뭐 승리했을 때 승리에 취해버립니다. 성공한 것, 승리한 것, 그것을 좋아하기만 할 것이 아니라 성공할 수 있도록, 승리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자, 왜 나에게 이런 성공과 승리를 주셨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생각해 보면서 나로 승리하게 할 그 힘을 주신 하나님, 나로 재물 얻을 힘을 주신 그 하나님, 나로 성취할 힘을 주신 그 하나님을, 또 나로 사랑할 수 있는 그 힘을 주신 하나님 등등, 여러분 온갖 좋은 것들과 은사들은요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로부터 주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야고보서, 야고보 사도가. 자, 이거 잊지 말고 정말 우리에게 그런 거 주셨다는 것 잊지 말고 감사하면서 또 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자, 이 두 가지, 하나님 신뢰하는 것, 하나님을 잊지 않는 것, 여기에서 정말 이 다윗이 경험했던 그 좋은 것들, 하나님 부으신 복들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팔 절부터 보시면 이제 시편의 그 내용이라든가 방향이 조금 달라지는데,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그 과거의 그 승리에 대한 확신과 감사에 대한 얘기가 많았다면, 이제 팔 절부터는 미래의 그 승리에 대한 확신, 그런 것으로 이제 어, 내용이 나옵니다. 이제 각 절의 마지막에 나오는 그 술부에 나오는 그 술, 술어에 나오는 그 시제를 잘 살펴보세요. 팔 절부터 보시면 대부분이 다 미래 시제로 나옵니다. 우리 한국말도 그렇게 나오는데요. 팔 절 보세요. 왕의 손이 왕의 모든 원수들을 찾아내미요 왕의 오른손이 왕을 미워하는 자들을 찾아내리로다. 미래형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찾아낼 것이라는 겁니다. 구 절도 왕이 노하실 때에 그들을 풀무불 같게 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삼키시리니 불이 그들을 소멸하리로다. 이것도 미래형이죠. 십 절 왕이 그들의 후손을 땅에서 멸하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 중에서 끊으리로다. 끊으리로다. 똑같이 미래형이죠. 십일 절 비록 그들이 왕을 해하려 하며 음모를 꾸몄으나 이루지 못하도다. 십이 절 왕이 그들로 돌아서게 하미요 그들의 얼굴을 향하여 활시위를 당기리로다. 여기도 이제 미래형으로 볼 수가 있죠. 자, 시편의 이, 이 시편 이십일 편의 그 상반부는, 첫 번째 부분에는 과거 전쟁 중에서 일하셨고 역사하신 그 하나님의 힘과 구원을 찬양하는, 음, 찬양하고 있는 건데요. 과거와 현재라고 볼 수 있죠. 자, 팔 절부터는요, 미래에 이룰 왕의 승리, 또 장래에도 이루실 하나님의 역사, 이런 것들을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자, 왕이 원수들, 왕의 원수들을 다 찾아낼 거래요. 미워하는 자들을 풀무불처럼 태울 것이고, 하나님은 그들을 향해서 진노하심을 나타내실 것이어서, 나타내셔서 불이 그들을 소멸해버릴 것입니다. 또 그들의 후손의 씨를 말려버릴 것이고요. 그래서 왕을 해하려고 하는 어떠한 음모도 이루지 못하고 오히려 도망가는 그 적군의 적들의 얼굴을 향해서 화살을 겨누어서 모두가 다 도망가게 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의 그 언약 가운데서, 언약적인 사랑 안에서 끊어지지 않는 그 사랑 가운데 산다고 해도 이러저러한 어려운 일들이 일어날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꺼진 불 같았던 원수들이 다시 일어나서 어, 치기도 할 것이고, 해하려는 음모가 있기도 할 것이고, 또 하지만 뭐 어떤 여러 일들이 일어날 거지만 그때에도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어, 나타내셔서 승리하게 하실 것, 그것을 지금 그 약속을 믿고 고백하고 있는 거죠. 십삼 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여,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결국 시편 이십일 편은요, 다시 하나님의 그 능력과 권능, 그 힘을 노래하고 찬양합니다. 일 절에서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같은 말이에요. 주의 힘으로와 일 절에서, 그리고 이제 십삼 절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제 같은 그 구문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힘과 능력과 권능을 지금 찬양하는 거예요. 정말 찬양할 만하죠. 보십시오. 왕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전쟁터로 나아갔어요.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이러면서 그 전쟁터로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하심을 경험했어요. 그리고 돌아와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감사하고 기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도, 앞으로 일어날 일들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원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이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나아간다면 하나님의 그 신실하신 사랑 가운데서 우리에게 구원을, 승리를 베풀어 주실 것, 이거 찬양하고 있는 겁니다. 아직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요. 지금부터 승리를 말하기에는 좀 섣부른 판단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시편 이십일 편의 다윗에게는요, 너무나 확신 있는 사실이에요. 미래 일이지만, 장래 일이지만 너무나 확신 있는 사실이라는 것입니다. 자, 왜 그렇습니까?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다윗의 인생 가운데 그렇게 행해 오셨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그 약속에 신실하십니다. 주의 능력과 주의 권능을, 권능의 그 구원을 노래하고 찬양할 만한 그런 분이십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저와 여러분도요, 이거 똑같은 찬양을 할 수 있는 성도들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뒤돌아보세요. 그럼 우리 인생에 주님께서 한 번도 선하지 않으신 적 없으신 하나님이셨다, 우리 이렇게 고백하시잖아요. 그러시다면 우리 인생에 한 번도 선하지 않은 적 없으셨던 하나님이시라면 그 하나님은 앞으로도 영원히 선하지 않은 적 없으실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말이 좀 복잡해 들리실 수 있는데, 지금까지 인도해 주신 은혜, 지금까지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그 사랑, 지금까지 공급해 주신 그런 능력과 지혜, 여러분 그것 하나도 변함없이 우리에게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미래에도 역사하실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우리 삶에 여러분 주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실 분이시라면, 그런 성도들이시라면 주님이 하실 것입니다, 이런 고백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믿음이고 주님을 신뢰하는 성도들의 모습인 겁니다. 자, 그래서 저와 여러분도요, 시편 이십일 편과 같은 찬양으로 고백할 수 있는 거죠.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이런 고백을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누굽니까? 누가 이런 고백을 했습니까? 저는 이 칠 절 말씀에 나오는 이 왕이라고 생각을 해요. 왕이 칠 절에서 이렇게 말하죠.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바로 이 왕이 이런 고백을 하게 만든 거죠. 주의 능력으로 높임을 받으소서, 주의, 우리가 주의 권능을 노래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자, 우리 칠 절 말씀에다가 자기 이름을 한번 넣어보세요. 이런 거죠.
칠 절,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오리니, 이 왕 자리에다가 우리의 이름을 한번 넣어보는 거죠. 이요한이는 여호와를 의지하오니 지존하신 이의 인자함으로 흔들리지 아니, 아니하리이다. 저와 여러분에게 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여호와를 의지하면서 나아갈 때에 우리 하나님의 그 인자하심으로 헤세드 영원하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흔들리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일 절의 그 믿음의 찬양을 저와 여러분도 할 수 있는 거죠. 과거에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주님께서 지금도 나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외치면서 전쟁터로 달려갈 수 있을 것이고, 돌아와서 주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노래하리이다, 즐거워하리이다, 이렇게 찬양할 수 있고요. 그리고 주의 권능을 찬양하게 하소서, 앞으로 이루어질 그 일에 대해서도 믿음으로 주님을 신뢰하면서 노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아무쪼록 우리 시편 이십일 편의 이 믿음의 찬양, 믿음의, 어, 믿음으로 주님을 어, 찬양하고 높이는 이 모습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 일어나서 그 어떠한 상황 속에서라도 늘 변함없이 신실하신 주님 의지하고 찬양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하며 축원합니다. 자, 우리 함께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아까 함께 찬양